흔히 백조로 불리는 천연기념물 큰고니가 십여 년째 구미의 한 호수와 낙동강변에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. 해마다 그 수가 늘면서 이번 겨울에는 천 마리나 찾아와 장관을 연출하고 있는데요. 왜 많은 큰고니들이 구미를 찾는 걸까요? 양병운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힘찬 날개짓으로 수면 위를 박차 날아오르는 희고 큰 새, 백조로 불리는 큰 고니입니다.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 이 급으로 겨울철 몽골과 시베리아에서 우리나라로 와 이른 봄에 돌아가는 철새입니다. 큰 고니들이 찾은 곳은 구미 지산샛강 생태공원으로 원래는 낙동강의 줄기였지만 농사 목적으로 물길을 막으면서 습지형 호수가 됐습니다. 근처 낙동강변에도 큰 고니들이 무리지어 서식하고 있습니다. 큰 고니가 처음으로 이곳을 찾은 건 이천사 년인데요. 이천사 년 당시엔 십여 마리였던 것이 지금은 천여 마리로 백 배나 늘었습니다. 원래 큰 고니 월동지는 낙동강 하구였지만 점점 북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연을 비롯한 먹이들이 풍부해서일 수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기후변화 때문이란 분석입니다.
아마 이런 현상은 아마 겨울철에 그 온난화 현상 때문에 야들이 월동하는 지역의 기온이 점점 점점 북쪽으로 가는 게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구미시는 농어촌공사와 한국전력공사 등 관계기관과 함께 주기적으로 먹이 주기와 전염병 예방을 위한 방역 활동을 하면서 큰 고니를 보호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관광 자원화하면서 생태 환경을 잘 보존하는 구미시의 어떤 이미지를 가꾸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구미시는 입소문이 나면서 큰 고니를 보러 오는 이들이 늘어나 서식 환경은 보호하면서 방문객들의 편의는 높이는 탐조대 같은 시설들도 늘리기로 했습니다. TBC 양병운입니다.